집 주차장이에요. <laughs> 내리기 귀찮아서 이러고 있어요. 지금은 주차, 주차를 한 상태입니다. 뭐하고 계시나요? 저 방금 그거 되게 좋은 일 있었어요. 기분. 인가? 거기서 제 노래를
응?
그 더보이즈 그 그룹 분들이 제 노래 커버해 주셨어요. 엄청 멋있었어요. 그래서 와, 야 이러면서 봤어요. 노래가 편곡도 너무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거기 팀 멤버분들이 진짜 다 잘하네요. 어, 완전 완전 진짜 보면서 진짜 멋있다 이러면서 봤어요. 예. 아, 죄송해요. 제가 잠깐 핸드폰을 이렇게 넘겨서 잠깐 끊겼나 보다. 끊겼나 보다. 에휴. 어, um, today I watched T V 어, Variety Kingdom? 어, 거기서 <laughs> 궤도가 나왔어요. <laughs> 영어로 얘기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다.
今日韓国の番組のあの The Kingdom っていう番組で The Kingdom? 多分多分とにかくなんかあの僕うちの友達から送ってきてあ送ってくれて僕は見ましたけど、あの僕のステージ Danger をカバーしてくれました。それを見て感動しました。すごく素敵で、あの新しい Danger バージョンを見た気がして嬉しかったです。そういう韓国の話でした。あー、좀 약간 오늘 왜 이렇게 어- 머리가 지금 되게 덥수룩해요. 머리 그냥 이제 조금 안 자르고 있으면 어떤 자연, 자연인처럼 나 어떻게 될까 하고 있는데 덥수룩한데 그래도 여기 카메라에선 좀 봐줄만 하네요. 두피는 하얗죠. 머리는 까맣고. 요새 아, 나 뭐 하나 스포해야겠다. 피아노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 그 최면 그거 피아노로 연습하고 있어요. 너무 어렵네요. 잘 못하겠어요. 너무 어려워서 연습하는데 멋있게 할 수가 없네요. 아무튼 뭐 그러고 있고 오늘은 연습하고 그냥 혼자 개인 연습도 좀 했어요. 오랜만에 노래도 치, 노래도 부르고 피아노도 치고 좀 춤도 좀 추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아, 얼마 전에 맞아, 사진도 업로드했죠. 운동, 운동도 하고 있어요. 이제 좀 몸이 좀 커졌다고 실망하시는, 실망? <laughs> 아무튼 좀 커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 몸무게 지금 역대급이에요. 제가 살면서 딱 맥시멈으로 찍었던 몸무게인데 얼굴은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찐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제가 이제 컴백할 때 몇 킬로 빼야 되지? 오 킬로 뺄 거예요. 그럼 이제 몸 다 다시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활동해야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태민입니다. 음. <laughs> 저 얼굴이요? 저 얼굴 작아요? 저 얼굴 살 때는 진짜 저 얼굴 그렇게 안 작아요. 제 몸무게 궁금하시죠? 저 칠십육 킬로그램 나가요. 음, 뻥이유. 몇 킬로인지 맞춰보세요. 当ててみて僕の重さ、体の重さ当ててみてください。うん、guess, guess me my uh, weight? Body weight? 맞나?
맞춰봐. 육십육 나왔고 오십삼. 에이, 무슨 오, 오십삼이야. 오 킬로그램 뭐야. 오 킬로그램면 아령이잖아요. 아령, 이아령. 안녕하세요, 아령입니다. 어, 생각보다 높게 잡네. 육십팔, 육십팔, 육십이 킬로그램. 음, 육십, 칠십이, 오십육, 육십칠. 지금 육십, 육십이입니다. 육십이. 어, 맞, 꽤 가깝게 맞추네. 육십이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육십이 킬로그램, 킬로그램. 우후. 제가 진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 뭐 제가 키가 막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작은 편도 아니니까 그냥 뭐 평균 키라고 치고 그 왜 몸무게가 조금 나갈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날씬한 게 아니라 그냥 뼈대가 진짜 얇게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살이 있고 뭐랄까 이것보다 제가 그렇다 해서 억지로 살이 찌우면 저는 되게 건강이 안 좋아질 거, 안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있어서의 남들이 뼈에 이제 살이 붙어 있는 게 예를 들어 저, 그러니까 제가 뼈대가 얇으니까 살이 붙어 있어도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확실해요. 왜냐면 저는 절대 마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마른 게 아니라 얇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말, 말았, 마른 거라고 하면 뭐 어쩔 수가 없다니, 없지만 <laughs> 마른 게 뭐래, 뭐라니. 그러니까 얇, 얇다고 해야 되나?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뭐 이게 자랑은 아니지만 뭐 남자가 손목이 얇은 게 뭐 자랑입니까? 근데 그냥 좀 팔목도 좀 남들보다 제 키? 이런 뭐랄까 얇, 얇아요. <laughs> 진짜 얇게 태어났어요. 그냥 얇고 근데 살은 있어요. 종아리 막 허벅지 이런 데 만져보면 살이 있어요. 살이 없지 않아요. 팔도 있어요. 근데 그냥 얇을 뿐. 근데 뭐 다이어트 이거는 아 제가 요새 유튜브 이런 거 보고 이러면서 모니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옛날 거 뭐 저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 거 아니면 다른 분들 거 막 이런 거 이제 보면서 이제 시대가 바뀌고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장점은 뭘까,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하면서 보다가 저의 이제 얼굴 상태가 어떤 게 제일 좋은지 저는 제 영상들 보면 아 저때 몇 킬로였는데 이런 게 좀 대충 기억이 나요. 근데 개인적으로 원투 활동 때 얼굴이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컨디션으로 만들고 이제 앞으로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어디 안 가요. 집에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재밌어요? 너무 즐겁다. 차에서 내려야 되는데 내리지 못하겠다. 그리고 그 저 그 템로그 그거 나오면서 이제 팬분들이 이제 그런 것도 좀 볼 텐데 팬분들의 좀 반응 이런 것도 좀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제 편집 사실 저 제가 좀 얘기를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편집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냥 제가 봤을 때 물론 팬분들도 좋아하면 좋지만 그 외에 다른 분들이 봤을 때도 봤을 때 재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들만 좋은 거 말고 다른 사람들도 보면 재밌는 거. 그래서 그냥 요새 자막이나 편집으로 되게 재밌게 위트 있게 좀 만드는 것들을 좀 보면서 나도 저렇게 좀 재밌게 그래도 어쨌든 약간 이렇게 조금 가볍게 보여줄 수 있는 라이트한 이제 영상이니까 기왕 할 김 좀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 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는 거 알아주세요. 그 있잖아요. 막 이제 뭐 되게 요새 자막으로 막 재밌게 막 예를 들어 내가 안녕 하면은 여기에 그 진짜 자막이 안, 이, 입 모양으로 이응 쓰고 이렇게 안녕 막 이렇게 들어가고 막 예를 들어. 하긴 그리고 제 말이 자막에 많이 나와야 되는 게 자막이 없으면 잘 못 알아들을 거예요. 그죠? 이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저 말할 때 이렇게 되죠. 그래가지고 했는데유 했어유. 오리다 우리 오리떼 오리떼 지나간다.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려고 하면 입이 뭐 계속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희 이제 저를 오래 많이 봐준 스태프분들이나 매니저 형들이나 저에게 지어준 별명이 있는데 진실의 콧구멍이라고 있어요. 되게 진실을 얘기할 때 흥분해가지고 콧구멍이 이렇게 벌렁벌렁 이렇게 거리면서 <laughs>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러면서 얘기를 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저보고 진실의 콧구멍으로 이제 얘가 거짓말을 하는지 아니면 진심을 얘기를 하는지 뭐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슉, 슉. 진, 진실의 콧구멍.
아, 이제 아, 비욘드 뭐 얘기가 지금 나와서 이제 약간 얘기를 좀 조심스럽게 하자면, 원래 비욘드 처음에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저 그 티 일공공일공일 그 이제 줄여서 티엠아이 콘서트 그거를 약간 잘 이렇게 조금 비욘드에 맞게 녹여서 하면 어떨까 했는데, 상황적으로 그러니까 무대 장치나 그게 조금 로, 그러니까 리프트라고 해야 되나? 슬, 아, 슬로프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걸 구현하려면 조금 상황적으로 좀 여의치 않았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없애고 보여주는 게 조금 제 성에 안 찼다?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뭔가 완-, 정확히 완성된 걸 완벽하게 보여주고 싶은데 뭔가 어쨌든 비욘드는 시간도 있을 뿐더러 약간 그 공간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약간 이제 다음에 이제 다음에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좀 더 어울리는 뭔가 그런 포맷이 나온다면, 그래서 약간 이렇게 미루게 됐는데, 되게 뭐랄까 다른 저도 이제 그걸 슈퍼엠으로도 해봤고 이제 뭐 다른 아티스트들이 한 거를 음, 그 웨이브 되게 짧게 봤어요. 제가 사실 좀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저희 매니저 형한테 코드 받아가지고 잠깐 이제 모니터 한다고 이게 개선이 우리가 하고 나서 좀 됐나 하고 보려고 좀 봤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모니터하고 한 거 말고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날수록 좀, 좀 괜찮아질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그 송출될 때 뭐랄까 저희가 무대 뒤에서 보는 모니터 화면이랑 송출이 되는 화면이랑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랄까 좀 탁 칙칙하게 나온다고 해야 될까? 워낙에 제 주변 그 무대 하는 사람들 다 진짜 정말 막 빛나고 잘생기고 이쁘고 그런 친구들인데 뭔가 그런 게 조금 약간 돋보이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 좀 개선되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랬습니다. 내 노래 보고 싶다고요? 맞춤법 틀렸대요. 노래 아이. 근데 화질 문제라기보다 그 송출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런 빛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변질되는. 태민군과 하, 타이밍과 다츠야자 뭐지? 元気でね. 저 사실 조금 오늘 되게 뭔가 아, 조금 정신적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이제 제가 지금까지 찍어놓은 뭐 그런 컨텐츠들, 사실 뮤직비디오 이런 거 조금 이제 이제 편집본이 나온 거 이제 보고 좀 수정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 이제 얘기했던 것도 있고 막 아무튼 뭔가 좀 새로운 것도 하고 싶은데 그러면서 저스러운 거, 태민스러운 것도 하고 싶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좀 약간 연습실 가서 좀 생각도 좀 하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공연도 너무 하고 싶고 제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보고 싶기도 하고 なんかいろいろ悩みが多くて今日はうん結果っていうか今まで <clears throat> 準備していたあの映像とかそういう結果を今日見ましたけど、ちょっとなんかなんて言うんだろう、もう気に入らないっていうか、まあ、す、すごく気に入らないっていうことではないんですけど、なんかもうちょっと欲しくて、そういう悩みを一緒にうちのスタッフと一緒に話したり、そしてあの新しいコリア、コレオグラフ、あのダンス、それをちょっと悩んだり、コンセプトとか歌詞とか、なんかそしていろいろ状況のせいでちょっと会うことがどんどんなんかもう機会がなくなっちゃって残念ですね。なんか去年からすごく今年を楽しみにしていたんです。うん、楽しみ、楽しみだったんですけど、あー、日本語ちょっとおかしくてごめんなさい。でもとにかくなんか残念ですね。English. 아, 음, 음. <laughs> 아무튼 가봐야겠다. 너무 오래 있었다. 아, 이러다 못 가겠다. 재밌었어요. 楽しかった。
어, Good night. おやすみ. 잘 자요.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가니? 나 집에 가야지. 나 집에 갈 거야. 집이 코앞이야. 또 만나요. 안녕. 좋은 꿈 꿔요. 오늘 비 온대요, 한국은. 비 맞지 마요. 아, 내일 우산 챙겨요. 안녕. 뿅.